빵 좀 사세요.
<laughs> 야, 기한아, 남자가 무슨 뜨개질이냐?
아, 야, 현기야, 나 뜨개질 잘해. 내가 목도리 금방 떠줄게.
나 떠주려고?
그래.
야, 진짜 너밖에 없다, 임마.
임마!
<laughs> 뭐야?
꺼져 임마, 꺼져. 꺼져 임마. 가 임마. 여기입니다 형님.
여기 뭐 하는 데냐?
가게 아줌마가 3개월째 돈을 안 갚습니다 형님.
알았어. 받아갖고 갈게.
수고하십시오 형님.
어. 아줌마 돈 빌렸어요?
저 금방 갚을게요.
어떻게 남의 돈 안 갖고 이렇게 뻔뻔하게 장사를 해? 이놈의 가게를 그냥 싹 다 깨 부셔버릴까 보다 아주 그냥! 어?
돈이 있어야 갚죠.
말로 하니까 웃어? 웃어? 그냥 싹 다 엎어버려 그냥 아주 그냥!
아유, 안 돼.
어?
아유, 젊은 사람이 너무한 거 아니여?
할머니, 할머니 오래 사셨네. 할아버지 만나러 갈까? 어?
아유, 아유.
아주 그냥 여기 싹 엎어버려? 확 부어버려 그냥!
아니.
신고할 거야! 아! 마! 마! 뭘 신고래 임마, 미쳤어? 어? 내가 니네 신고해야지 이 자식아!
윤호야, 정말 왜 이래요?
이것들이 쌍으로 미쳐갖고 아주 그냥! 잘 들어. 나 여기서 돈 받을 때까지 한 발자국도 안 움직인다. 10년이라고 20년이라도 한 발자국도 안 움직여. 알겠어?
벌써 10년이 지났네. 빵 좀 사세요.
아휴, 기한아. 아, 기한아, 이제 그만 좀 떠.
야, 현기야, 거의 다 떴어. 봐봐. 잡아. 이만큼만 더 뜨면 돼.
야, 기한아, 이거 다 뜨면 여름 오겠다.
야 임마 뭐야 꺼져 꺼져 꺼져.
아, 나 뜨개질 잘한다.
목도리 도마뱀이야? 아주 그냥 10년째 목도리만 뜨고 있어 저것들이 그냥. 아줌마 오늘은 돈 갚아야지. 어? 어떻게 사람을 10년 동안 매일 오게 만들 수가 있어? 어? 아, 어떻게 남의 돈 안 갖고 그렇게 뻔뻔하게 장사를 해? 어?
아니, 저 금방 갚을게요.
어떻게 뻔뻔하게 장사를 하냐고. 그런 소리 하지 마라. 어? 아, 이 노른자 땅에서 일하면서 왜 돈을 안 갚는 건데 도대체? 후딱후딱 해갖고 빨리 해서 돈 갚아야 될 거 아니야. 어?
돈이 있어야 갚죠.
아, 나 진짜 말로 하니까 우습지? 어? 말로 하니까 웃어? 나 이놈의 가게를 아주 그냥 싹 다 날려버릴까 보다 아주 그냥. 어? 아니 시간 달라 이런 얘기 하지 말고, 어? 아줌마 내 말 잘 들어. 아주 이 가게를 그냥 새까맣게 싹 다 뿌려버리기 전에, 어? 왜 안 갚는데 도대체? 빨리빨리 후딱후딱 갚어. 그냥 얼굴을 그냥 울긋불긋하게 해버릴까 보다. 어? 빨리 갚어, 빨리 갚어, 빨리 갚으라고. 알겠어?
나 시간 지나면 어떻게 변할지 몰라. 시간 지나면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고?
6시.
아이, 나 진짜. 그러면은 와.
아유, 아이고. 아유, 이거 하나 먹어도 돼요?
할머니! 그 뜨거우니까 후후 불어 드세요. <laughs> 야, 너 야, 가져가.
기름 배달이요. 아, 여기 둘게요. 예, 빈통 가져갈게요. 예.
야야야야, 야, 저 빈통 하나 또 있다. 또 가져가라.
아, 또 있어요? 예.
여기.
예, 갈게요.
아, 뭐 바쁜 일 있어. 하나 더 가져가라고, 엄마.
아, 또 있어요? 예.
여기.
예, 갈게요.
야야야, 너 잠깐 일로 와봐. 너 영식이네 기름 싸게 준다며. 거기서 임마!
수고하세요.
에이, 저 나쁜 자식 저거. 아줌마 잘 들어. 나 여기서 돈 받을 때까지 여기서 한 발자국도 안 움직인다. 알겠어? 아이, 나 또 빵 하나가 됐구나. 에이, 으뜨거라. 아줌마, 아줌마 사람 잘못 봤어. 나 그렇게 성질 좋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. 어?
아유, 잘 먹었어요.
남한테 뭘 베풀든지 그런 사람 절대 아니라고. 할머니, 자 이거 저 할아버지 하나 드려요.
응?
이거 손자도 하나 주고. 할머니 허리가 많이 좋아졌네. 다행이야.
학교 다녀왔습니다.
야, 너 일로 와봐.
왜요?
너 이 자식, 너 오늘 학교 지각했지 마?
아, 진짜 얘기하지 말라 했잖아.
어, 정말이야?
하지 마, 진짜.
너 왜 그래 정말?
아!
어? 저번에도 지각하고 선생님의 전화 왔었잖아.
아!
왜 그래?
아!
왜 정말?
아! 아!
아유 정말.
아예 때리지 마라! 얘 아침에 신문 돌려.
아니 신문을 왜 돌려? 어? 그러니까 지각을 하지.
아니, 나도 좋은 디카 갖고 싶단 말이야. 아, 진짜 사진 동아리 들어갔는데 나만 사진 게 없어. 아, 그러니까 신문 배달하는 거 싫으면은 디카 사주던가.
아니 엄마가 빚 갚을 돈도 없는데 디카 살 돈이 어딨어?
아, 디카 사주지.
왜 날 봐? 내가 산타요? 어? 아, 내가 뭐 있어? 아무것도 없어 임마. 오늘 아무것도 없어.
아, 진짜.
그래요. 아무것도 없어 임마.
아, 알았어요.
알겠어? 야, 너 가서 저 찜통이나 정리해라.
어? 여기 디카! 아, 아무것도 없는데?
아무것도 없댔잖아. 그 뚜껑에 뭐 붙은 거나 떼라.
아. 오! 어, 디카야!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
야, 임마, 너 저 사진작가 돼갖고 빨리 갖고 돈 갚아. 알겠어?
아, 네, 알겠습니다.
형님,
여기 니들 웬일이냐?
큰 형님이 더 이상 못 찾겠답니다. 싹 다 밀어버리라 그래서 애들 데리고 왔습니다. 야, 밀어버려!
아이고, 아이고 안 돼요, 안 돼요, 안
아,
아, 가자.
돼, 안 돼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야, 됐어. 가자. 수고하십시오, 형님.
아이고 안 돼요. 우리 이러면 장사 어떻게 하라고? 우리 어떻게 살라고?
아줌마, 아줌마가 돈 안 갚으니까 이런 더럽고 흉한 꼴 당하는 거 아니야. 아줌마 이제 뭐 먹고 살래? 어? 아줌마 뭐 잘하는 거 있어? 아무것도 잘하는 거 없으면 집에 가서 밥이나 하든지. 돈은 내가 벌어올게.